자, 우리 SK하이닉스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우리 SK하이닉스 변동성 자체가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고가를 한번 형성한 이후에 눌림목이 좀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가 바로 이번 하락 눌림목이 뭐다? 우리에겐 진짜 절실한 절호의 찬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걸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시장 자체는 곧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것이다. 전망 자체가 좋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시장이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면서 미국 시장 자체가 좋은 반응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이번에 모건스탠리에서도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무려 80% 이상까지도 현재 봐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연준 인사 두 명의 발언이 모두 금리 인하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가 나왔기 때문이고, 게다가 여러분들 이번에 중국 진짜 중요하죠. 이거 미중 갈등 관련해서 상당히 좋은 소식이 트럼프 입에 또 한 번 나왔기 때문에 좋은 수급이 시장 자체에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번 주 다음 주가 상당히 중요한 2주가 될 것 같아요. 변동성이 크게 나와줄 거니까 우리가 이때 수익 볼 준비를 좀 해야 되고요. 게다가 이번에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CEO인 캐시우드가 다시 한번 우리 엔비디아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저가 매수에 나섰죠. 상당히 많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자체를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에 SK 하이닉스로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SK하이닉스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SK하이닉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6월 26일부터 26만원 이하 적극 매수해야 된다 계속 말씀을 드렸죠. 자, 이거 어떻게 됐어요? 26만원이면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좀 크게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SK 하이닉스니까 그냥 편하게 하이 Hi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SK 하이닉스니까 hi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또 공유 드리는 게 있잖아요. 뭐야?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각종 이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매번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죠. 이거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냈었을 때가 언제냐? 여러분들 제가 한 번씩 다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보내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CNGI테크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근데 이거 어떻게 됐어요? 연속적인 상승 흐름 지속적으로 보여주면서 우리가 수익 잘 가져갔죠. 그리고 부국증권은 당일에만 6%가 넘는 좋은 상승 나왔습니다. 자, 더 큰 수익 나온 것도 있죠. 사이닉 솔루션 당일에만 여러분들 14%가 넘게 상승하면서 추가 급등 많이 나왔었고요. 이거 우리가 이틀 동안 또 가져가면서 어떻게 됐어요? 추가 상승 계속 나오면서 상한가 한번 또 갔죠. 그래서 우리는 36%, 37%가량 수익을 크게 얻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 삼성과 SK하이닉스가 오픈 AI랑 손잡고 700조 스타게이트 사업 참여하는 거 조금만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상당히 많은 매출이 현재 기대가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오픈 AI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위해서 이번에 HBM 고대역폭 메모리죠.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등 월 최대 여러분들 90만 장 이상의 고성능 D램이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직접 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 수요에 맞춰서 내부적으로 생산 체제를 완전히 개편할 것으로 확정이 됐고요. 정부에서도 그래서 적극적으로 현재 밀어주고 있는 거죠. 삼성과 SK가 지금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금산분리 규제 완화를 지금 방안 검토 중입니다. 여러분들 정부의 수혜도 받으면서 실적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여러분들 이번에 뭐요? 엔비디아, 오픈AI, 소프트뱅크, 오라클과 함께 협력을 하고 글로벌 기업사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신한투자증권에서도 하이닉스 목표가 50만원 이상 대폭 상향해줬죠. SK증권도 현재 48만원 이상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HBM 관련해서 엔비디아를 비롯한 글로벌 빅테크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다시 한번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이 너무나 좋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기회에 정말로 잘 잡아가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SK 하이닉스니까 그냥 hi Hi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하이닉스니까 hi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노하우랑 다양한 종목 추천 매일 드린다고 했죠. 그것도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드렸던 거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YC 같은 경우도 제가 드리고 약 8%, 9% 이상 상승 나오면서 수익 당일에 많이 챙겨왔었고, SFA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제가 당일만 딱 드린 게 아니라 이틀, 3일 정도 보유를 하면서도 수익 많이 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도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수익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익 잘 봤다, 다른 주주님들처럼 인증샷 한 번씩 올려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시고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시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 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